오, 야, 뭐 많이 떴다.
근데 이제
야, 드슬도 떴다.
드래곤.
팔티잔도 떴고. 일단 왼쪽부터 먹을게요. 쟤네도 떴고, 드래곤 그린, 매용,
드슬 떴는데 근데 그린이네.
연막, 버서크. 자, 일단 뜬 거 정리 좀 하겠습니다. 제네 30, 버서크 30, 매용 20, 연막 30 떴고, 생추어리 30까지. 그 다음에 템 옵션부터 보겠습니다. 그거 보내는 동안 일단은 드래곤 플레임 109, 그 다음에 드래곤 X 103. 드래곤 모이가 우리가 4개가 떴네? 그 다음에 드래곤 팔티잔 정원 몇인가요? 107? 109 이상! 그 다음에 이거는 뭔데 파랑색이냐?
뭐야?
102. 다크 네셰르 102.
어?
그 다음에 이것도 102. 골든 네셰르도 102. 그리고 드슬 보겠습니다. 50이잖아. 53! Oh shit!
와, 우리 아대운 좆된다 우리. <laughs>
야, 드래곤 두 개가 2상 3상이네. 일단은 어제 드그슬 3상이랑 팔티잔 2상이 떴다는 거, 그리고 네셰르 4상이 떠가지고 다크 네셰르랑 골든 네셰르 4상이 떴는데 골드는 팔았고요, 다크는 아직 남아있고 노작인데 파랑 색깔이라는 거. 그리고 알을 먹었습니다. 알은 어떻게 먹었냐, 20며칠 기다리기 힘들어서 알을 사기로 했습니다. 저랑 순번 바꾸는 조건으로 알을 사기로 했고, 그래서 오늘 저녁에 아마 알을 지를 듯. 저녁에 지르는 이유는 이제 알 버프를 혼테일 이제 격수들이 다 받고 가면은 쿨타임이 확실히 빨리 줄더라고. 아, 맞아요. 어제 그리고 혼테일에서 제가 175를 찍긴 했습니다. 예. 다시 사냥도 열심히 해야지. 요새 사냥할 시간도 없고 사냥도 많이 안 했는데 알작도 이제 하고 하면은 또 빡사 해야지. 렙업 쳐야지. 지금 트스만 이제 30 뚫으면 돼. 페이크도 최근에 뚫었어가지고. 그러니까 트스가 우리 하나도 안 뜨네. 나머지 스킬 북은 또 그래도 다 잘 뜬 편인 것 같은데. 트스 30 뚫으면 이제 저는 드퍼슬 공격력 계속 올려야죠. 찾아보면 돈 들어갈 곳은 많아? 이제 근데 문제는 spec up 하나하나 하는데 들어가는 돈이 많이 들어가서 그렇지. 현실적으로 일단은 못해도 63까지는 가고 싶어요. 63까지는. 그러면 62 크리븐보다는 좀 더 좋은 거라. 알을 이제 질러야 되는데 알법에다가 영매까지 받고 오늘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요거 사라진 영웅 받으면은 퀘스트 이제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 맞나요? 이거 사라진 영웅 이거 맞지? 영매는 골타성님 섭외했습니다. 예, 골타성님 섭외해놨고요. 아, 이게 내가 한번 날렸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워. 아, 나 손에 땀이 갑자기 너무 나네. 아, 이거 어떡하냐. 나 진짜 위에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예, 일단 오늘 어쨌든 이제 제가 알을 처음에 한번 날렸죠. 알을 퀘스트를 안 받고 들어가가지고 날렸고, 두 번째 알, 원래 제가 맨 마지막 순번으로 가게 되는데 길드원한테 알을 샀습니다. 오늘 제가 알도 지르고 길드원들 알 버프 다 받고 이제 영매까지 받고 혼테일을 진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길드원들 지금 위쪽에 다 길드원들이거든요. 길드원들 다 리플에서 지금 대기 중입니다. 알버프 야무지게 돌리고 영매까지 한 다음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케이스 받은 거 확실하냐고? 자, 이거 받은 거 아니야? 이거 맞잖아 여러분. 또 왜 그래? 아, 또 왜 그래? 이거 맞잖아. 자, 갑니다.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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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자, 갑니다. 결사대 임무 드래곤의 돌 얻어주고요. 얘가 이제 멘트가 바뀌네. 자, 알버프 다 돌렸고, 자, 이제 다들 길드원들 입장하겠습니다. 자, 볼까? 성공률 100%, 물방 140, 마방 140, 회피 15, 올스탯 15. 들어가라이! 와, 노란색 온모. 이렇게 했을 때 알만 받았을 때 스공이 4731 나오고요. 알버프만 받았을 때 영매까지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영매 써주시면 됩니다. 와우! 영매까지 받고 4919 나옵니다. 수고. 들어가자. 시프님 들어갑시다. 예. 각 파티원분들 다 오시면은 채팅 한번 쳐주세요. 오케이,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집중해서 빠르게 빠르게 진행할게요. 분노랑 사이다 빼세요 여러분들. 체감 있죠? 예. 지금 일단 머리 피 까이는 거 봐봐. 애초에 형들 스공이 지금 제가 4919가 나와요. 거의 5000이 나와. 클탐 제일 빨랐을 때가 어제 저희가 알버프만 돌리고 갔을 때 1시간 4분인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1시간 안컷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좀 다들 실수 안하고 하면은 1시간 안컷 나올 듯? 시프님 먼저 들어가고. 자, 순서대로 입장하겠습니다. 자, 버프 다 확인하시고 물약도 설정 다 하시고요. 연막 깔게요. 원거리 분들 위아래 다 풀피 유지하세요. 전사분들도 마찬가지고.
점프 두 번.
저희 바로 꼬리 칠게요. 자, 저희 꼬리 깨졌고 바로 살릴게요. 까병이 잠깐 파탈하고 말살 쪽으로 가. 그 다음에 다 우측 날개로 오겠습니다. 보마분들 다 내려오시고. 자, 이제 살아나신 분들 각자 파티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풀피 다 유지하면서 각자 파티 가셔야 돼요. 자, 저희 왼머리 치러 가겠습니다. 저희 바로 우머리 치러 갈게요. 다 내려오세요. 풀피 유지하면서 내려오세요. 뻥, 뻥. 당나 뻥. 당나 뻥을 안 주노. 가병이 쿨 언제 돌지?
가병이 이제 5분 남았어, 5분.
가병 잠깐 파탈. 안톤 중간에서 뻥만 쓰세요. 지금 살릴게요.
어, 살려, 살려.
오케이. 당나들 지금부터 딜 넣지 마세요. 뻥만 쓰세요. 다들 고생하셨고, 일단 오늘 1시간 컷은 못했는데 다음에 한번 다시 도전해봅시다.
1시간 3분.
와, 진짜 맛없. 야, 드퍼슬 또 떴다.
두슬, 두슬, 두슬.
일단 R 오늘 용캐 차례입니다. 하고 옵션 한번 보겠습니다. 드퍼슬이 또 떴는데 어제 드그슬 3상 떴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드래곤 샤인보 104면 이거 하옵 아니야? 드래곤 샤인보는 하옵인가요? 일단 이거 104짜리 떴고, 그 다음에 드래곤 완드는 누가 봐도 이거 하옵이네. 드래곤 완드 1하옵, 그 다음에 샤인크로스 1상. 드퍼슬 보겠습니다. 50 정옵이죠. 3상! 와! 드퍼슬 4상에 이어서 어제 드그슬 3상에 이어서 드퍼슬 3상 한 번 더 떴습니다. 와, 우리는 트스는 안 뜨고 드래곤 슬래브만 뒤지게 뜨네 진짜. 일단 다들 고생하셨고 다 아웃하겠습니다. 다 아웃하고 제가 드퍼슬도 이제 내판가 가격, 이제 외판가 가격 정해가지고 디코방에 공지하고요. 아 맞다, 매용. 야, 별콩이 어디 갔노? 가자, 바로 질러라. 그 중간에 와서 질러. 나이스! 매용 깔끔하게 붙어주고 좋습니다. 삼상 드퍼슬 벌써부터 연락 온다. 이거 무슨 일이냐? 야, 우리 진짜 아대 무슨 일이야? 우리 드퍼슬 처음에 4상 떴죠. 그 다음에 크리븐도 3상에 럭 1상인가 뜨고, 그 다음에 그린 슬래브 어제 3상 뜨고, 드퍼슬도 3상이 오늘 떴네. 와, 근데 도파민 우잉 뗀다 진짜. 와, 아대가 도파민이 지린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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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오잉?